안녕하세요. 삼남매가 보여주는 집 삼보TV입니다. 오늘은 유천동의 단독주택 매물 소개해드리러 왔고요. 요거 2층 매물이에요. 요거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요렇게 요쪽으로 쭉 내려가면 유천 내거리고요. 제가 뒤로 바로 돌아볼 건데 이렇게 도로 접하고 있는 매물이에요. 흔치 않은 매물이다 보니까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열어놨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다행히 지금 내부가 비어있긴 한데 주인분이 거주 중이시지 않다 보니까 조금 관리가 안 되어 있어서 아주 그냥 초록초록합니다, 여러분. 오셔서 이런 부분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옛날 집의 특징이죠. 변소입니다. <laughs> 사용하진 않고요. 요거 창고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풀숲을 헤치고 갑니다, 여러분. 아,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현관 모습이고요. 여기가 대지 평수가 총 62.8평이에요. 그 중에서 1층은 24평 건축 면적 나오는데 내부가 생각보다 넓더라고요. 제가 들어오자마자 문을 다 열어놔 버려가지고 화장실이 먼저 보이네요. 화장실 먼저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방이에요. 전체적인 구조는 다시 한번 볼 건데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돌아섰을 때 이게 거실, 그리고 여기도 방, 주방, 그리고 여기도 방입니다. 이렇게 베란다. 자, 옛날 주택하면 거실과 주방이 항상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딱 그 전형적인 주택의 모습이고요. 정리해보면 방, 주방, 그리고 여기가 방, 그리고 그 옆으로 화장실, 그리고 그 옆으로 저쪽 문이 방입니다. 주방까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부 모습은 실제로 보여드릴 수도 있고 보실 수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영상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어느 정도는 손 대고 들어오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 계단은 위로 통하는 것 같긴 한데 막아 놓으셨더라고요. 제가 아까 외부 계단 통해서 2층 올라가는 집이라고 했잖아요. 2층 집으로 연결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밖으로 나가서 2층 올라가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마당 정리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근데 뭐 정리해서 쓰시면 되니까요. 이렇게. 아, 그리고 여기 문 열어놨는데 그 보일러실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공간이 꽤 넓습니다. 창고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외부 계단 통해서 2층으로 바로 올라가 볼게요.
2층 같은 경우는 내부 평수가 14.5평이라서 사실 저 크게 기대 안 하고 봤는데 2층 굉장히 넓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올라와 볼게요. 촤! 2층입니다, 여러분. 올라온 모습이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손 대셔야 된다고 했잖아요. 2층도 방수공사가 좀 필요한 상태예요. 2층 이렇게 2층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2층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빼꼼. 빨래 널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여긴 투룸이에요, 여러분. 정면에서 봤을 때 방, 주방, 요만큼 뒤쪽으로 보여드릴 건데 거실, 화장실, 여기가 방입니다. 천천히 보면 화장실, 방이 굉장히 넓어요. 제가 아까 서있던 곳의 뒷모습이에요. 이렇게 들어왔던 입구 쪽 방입니다. 내외부 모습은 모두 다 소개를 해드렸고요. 말씀드린 대로 외부 복층이다 보니까 두 가구가 합가해서 거주하시는 거, 혹은 1층 거주하시면서 2층 세주시는 거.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도로를 정말 접하고 있고 위치가 좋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상업적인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너무 추천드려요. 요즘 너무 예쁜 카페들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참고하셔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전화 주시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